유튜브 채널 딜티 구독, 좋아요 다들 아시죠?
It's a heartache, nothing but a heartache.
안녕하십니까. 누구나 좋아하는 동네가 있는 법이죠. 자연으로 가득 찬 동네를 좋아하는 분이 계시는가 하면요, 시끌벅적한 곳을 좋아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저는 어떤 동네를 좋아하냐고요? 이 동네 저 동네 다 좋아합니다. <laughs> 그래서요, 동네방네에 나오는 모든 동네를 다 좋아하는데요. 오늘은요, 그 중에서도 특별한 동네가 될 것 같은데 바로 민통선 안에 있는 동네입니다. 물론 민통선 말고도 연천의 여러 풍경과 장소도 함께 만나볼 텐데요. 과연 오늘은 어떤 이야기가 펼쳐질지 궁금해하시는 여러분을 위해서 지금 출발하겠습니다. 동네방네엔 고고! 오늘의 길잡이로 나선 주인공은요, 낮과 밤을 가리지 않고 연천군의 발전만을 생각한다는 경기 북부지역 발전연구원 강정환 사무국장인데요. 강 국장의 지인이자 연천 주민으로 은퇴 후 꿀벌 농사에 매진하고 있다는 김성현 교수도 함께합니다. 두 사람이 제작진을 이끈 곳은 경기 최북단 연천의 민간인 통제구역 안에 있는 양봉장이라는데요.
회장님.
안녕하십니까. <laughs> 네, 수고 많으시네요.
이곳을 소개하는 이유가 있을까요?
이제 연천은 서쪽하고 북쪽으로 대각선 방향으로 비무장지대가 있습니다. DMZ죠. DMZ 인근에 이제 민간인 통제 구역이 있는데 바로 여기가 민간인 통제 구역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일반인들이 구경하기 좀 어려운 곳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양봉하는 게 아마 그 청정한 연천을 좀 대표할 수 있는 곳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해서 오늘 이 자리에 이렇게 모셨습니다.
벌떼가 윙윙거리며 오가는 현장에서 태연하게 일을 하시는 바로 이분이 30년 넘게 벌과 함께 해온 도재복 대표가 되시겠습니다. 한국양봉협회 연천 지회장까지 맡고 있는 그야말로 연천의 양봉을 대표하는 분인데요. 그런데 대체 벌은 몇 마리나 키우시는 건가요?
단상 기준으로 해갖고는 한 통에 25,000마리, 2만에서 25,000마리 들어가고, 요 2층 벌 같은 경우에는 5만 마리 정도 갖고 이제 저희가 이동을 해요. 그 다음에 이제 계산으로 하면은 5만 곱하기 100 하면은 숫자가 나오잖아요. <laughs>
얼추 잡아도 500만 마리, 엄청납니다. 연천에서 나고 자란 토박이 도재복 대표는 부친을 따라 양봉의 세계에 들어섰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그가 양봉을 하는 곳은 군부대가 지키고선 민통선 아닙니다. 불편한 점도 있을 것 같은데요.
이 지역에서 하니까 출입증이 있어요. 영농 출입증이 있어갖고 양봉 출입증 이렇게 해갖고 허가를 내가지고 여기 들어와갖고 이제 왔다 갔다 아침 일몰 일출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나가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서는 숙식은 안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아침에 들어와서 작업하고 저녁에는 나가야 되고, 이제 그런 불편한 점이 좀 있죠.
민통선 아니라 아까 불리한 점도 이야기했지만 유리한 점도 있겠어요.
유리한 점은 이제 후방에서 딴 사람들은 이동해갖고 여기 못 들어오는데, 저희는 어디냐면 DMZ 철제까지는 가갖고 이북에서 꿀을 물어올 수가 있어요.
아하, 우리 벌들이 북한의 꿀을 물어와 만들어지는 벌꿀이라. 우리도 벌처럼 자유롭게 남과 북을 오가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양봉장 한편에 정체 모를 통이 보입니다. 아, 딱 보니까 사납게 생긴 말벌들입니다. 꿀벌의 숙적인 말벌을 유인해 잡아들이는 통이라네요. 요즘은 토종 말벌 말고도 외래종 말벌까지 나타나 속을 썩인다고 합니다. 대체 그놈이 어떤 놈인가요?
등검은 말벌이 그 지금 저 전라도 쪽에 경상도 쪽에는 그게 전부 다 전파가 돼 있는데, 지금 현재 그 말벌들이 경기도까지 우리한테까지 여기 와가지고 걔네들은 벌통 속으로 들어가요. 벌통 속으로 이쪽으로 들어가가지고 안에서 전멸을 시키고,
전멸! 그러니까 말벌 한 마리가 벌통 하나를 초토화시킨다는 것이네요. 그야말로 꿀벌 킬러네요. 설상가상 최근에는 더 무서운 꿀벌 킬러가 등장했다고 합니다.
옛날에는 농약을 치게 되면은, 살충제를 치게 되면은 그냥 이렇게 이제 분무를 하고 이제 이런 식으로 했는데, 지금은 어떻게 하냐면 드론으로 해갖고 하니까 원액으로 내려와요, 이게. 그러면 벌들이 맞으면 직격타가 되거든요. 그 벌이 맞고 내 집에까지 와갖고 벌통 속에 전파를 시켜요, 동료한테. 그러면 걔네들도 농약 피해를 입는 거죠.
친구 따라 강남 간다고 이런 어려움 속에서도 연천에서 양봉을 시작한 주인공이 바로 은퇴한 김성현 교수인데요. 그는 벌의 세계에 푹 빠져서 지낸다고 합니다. 교수님, 뭐가 그렇게 흥미롭습니까?
특히 이제 우리 수펄들은 이제 교미 시기가 끝나면은 이제 저 식량만 축을 내니까 얘들이 전부 가을 되면은 월동 들어가기 전에는 단 한 마리도 없이 다 내쫓아 버립니다. 벌통에는 단 한 마리도 없어요, 수벌이.
밥벌이 못하면 쫓겨난다는 말처럼 들리네요. 괜히 찔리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요. 벌들도 우리네 사는 것과 닮아 있는 것 같습니다. 이쯤에서 벌 이야기는 그만하고요. 다른 곳으로 가봐야겠죠? 양봉의 일가견이 있는 두 사람을 농장에 두고 강국장이 제작진과 향한 곳은 연천군 왕징면 강서리 산 90번지. 이곳 역시 민통선 아닌데요. 미수 허목 선생의 묘역이 있는 곳입니다. 야트막한 동산을 이룬 묘역의 분위기가 평화롭고 고요한데요.
<laughs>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laughs>
그런데 이 묘역의 주인인 미수 허목 선생은 어떤 분일까요?
그 미수 허목 선생님은 이제 조선시대 중기 학자이자 문인이십니다. 88세까지 살으셨고요. 그리고 52세 때 여기 오셔가지고 56세에 관직에 나가기 시작하셨어요. 그리고 81세에 우의정이 되십니다. 그리고 83세에 벼슬을 그만두시고 다시 이쪽으로 돌아오셨죠.
퇴계학을 이어받은 뛰어난 학자이자 정약용 등 실학자들에게 영향을 미칠 만큼 학문을 두루 섭렵했던 허목 선생은 당대 최고의 서예가로도 이름을 날렸다는데요. 한눈에 봐도 선생의 글씨체가 독특해 보입니다. 글씨에 별칭이 붙을 만한데요. 어떻습니까?
전서체의 대가로서 동방의 1인자로 불릴 만큼 대단했습니다. 그래서 보시듯이 저렇게 올챙이처럼 생겼다고 그래서 올챙이체라고 그렇게 불렸고, 지금까지도 현판이 여러 군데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그 미수 허목 선생의 올챙이체는 그 당시 상당히 유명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비에는 깊게 팬 탄흔이 여러 군데 보입니다. 어떤 이야기가 이 비에 숨어 있는 걸까요?
여기가 이 전방에 있다 보니까 옛날에 한국전쟁 때 인민군들이 와가지고 여기다 이게 총을 쏜 거지.
묘역 아래는요, 허목 선생이 살았던 정원을 꾸몄던 괴석도 보입니다. 그 옆에 놓인 석관도 눈길을 끄는데요. 바로 허목 선생의 5대조 허훈과 부인 고성희 씨의 합장묘를 이장할 때 출토된 것입니다. 그런데요, 출토 당시 놀라운 일이 있었다고 합니다.
한 500년 된 산소인데 유골이 그대로 계셔요. 이 치아도 머리 낭자도 그대로 있어. 반듯하게. 그래서 그것을 우리가 사진을 찍으려고 카메라를 둘이 갖고 왔는데 카메라를 사진 찍으려도 사진이 안 찍혀. 샷다가 안 눌러져.
진짜로요?
예, 진짜로. 이상하다 싶어가지고 다른 사람이 와서 찍으려고 해도 또 안 찍혀.
아, 꼭 전설의 고향 같은 이야기네요. 내친 김에 미수 허목 묘역에서 400m 정도 떨어진 은거당터를 찾았습니다. 조선 숙종 임금이 허목 선생을 위해 하사했던 집이 있던 곳으로 지금은 그 터만 남아 있습니다. 집 이름이 왜 은거당이 된 걸까요?
그 83세에 이제 벼슬을 관두고 다시 옛집으로 돌아오셨습니다. 그래서 대들보가 가라앉고 해서 아주 누추하다는 얘기를 듣고 임금 숙종이 집을 지어드렸죠. 그런데 미수 허목 선생은 워낙 청렴하게 사셨기 때문에 여러 번 그거를 이제 사양하시다가 결국에는 84세 때 이곳에 이제 숙종 임금이 집을 지어주셨습니다. 그래서 은거당이라는 뜻은 임금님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산다라고 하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은거당에는 10가지의 늘 푸른 나무가 있다 하여 십청원이라 불리는 정원과 기이한 암석을 모은 괴속원이 있었다고 합니다.
행랑채.
조선 후기 허련이 그린 십청원 도에서 그 옛 모습을 엿볼 수 있다네요. 은거당터를 나와 향한 곳은 숭의전. 그런데 숭의전으로 오르는 입구에 우물이 하나 보입니다. 바로 어수정이라는 이름이 붙은 우물입니다. 강정환 국장도 시원하게 한 잔 마셔보는데요. 그 맛이 어떻습니까?
아, 물맛이 아주 좋죠. 물맛이 좀 담백하고 어떤 뭐 냄새도 안 나고 아주 깨끗한 그런 맛입니다. 아주 좋습니다.
고려 태조인 왕건이 궁예를 만나러 가는 길에 들러 이곳 약수를 마신 다음부터 임금 어자를 쓴 어수정이라는 이름이 붙었다고 하는데요. 어수정을 지나 고개를 오르면 숭의전이 나옵니다. 원래 고려 태조 왕건의 원찰이었던 앙암사가 있었던 이곳은 고려의 왕과 공신들의 위패를 모시고 제사를 받들기 위해 조선시대에 만들어진 사당인데요. 조선시대에 왜 고려의 왕과 공신들의 위패를 모신 사당을 세운 걸까요?
갑자기 나라가 바뀐다고 그 내가 모시던 왕들이 바꿔질 수가 없잖아. 그러니까 조선에서는 백성들을 아우르는 그런 생각도 있어야 되고 또 그 위패를 그분들이 이렇게 예우한다는 차원도 있고 두 가지 생각이 있습니다. 그래서
고려 태조, 현종, 문종, 원종 등 네 왕의 위패를 모신 정전인 숭의전과 복지겸, 신숭겸, 서희, 강감찬 등 고려 16 공신의 위패를 모신 배신청이 숭의전의 핵심 건물인데요. 숭의전의 제례는 개성왕씨 종친의 주도로 오늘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원래 숭의전에는 고려왕 8분의 위패를 모셨는데 나중에 4분의 왕으로 축소되었다는데요. 그 이유가 궁금합니다.
그 맨 처음에는 이제 8번의 왕을 모셔놨다가 세종대왕 때 바뀝니다. 어떻게 조선에 5왕을 모시는데 여기 8왕을 모시느냐라고 해서 4분의 왕으로 줄여요. 그래서
그런 내력이 있었군요. 그런데 묻는 말마다 척척 대답을 해주는 문화관광 해설사의 이름이 마도로스박이네요. 맞습니까?
저는 박자, 선자, 원자 이름이 조금 어렵기도 하고 제가 싫어했던 이름이에요. 마도로스 박. 아니, 제 이름은 신선선의 멀원자 아주 좋은 한문풀인데요. 제가 오신 분들한테 저는 마도로스 박입니다. <laughs> 왜냐면 기억하게 하기 위해서.
아, 멋진 마도로스박의 설명을 뒤로하고 숭의전 앞 바로 앞에 있는 식당을 찾았습니다.
아이고, 벌써 와 계시네. 아이고.
이 식당에 가면은 고려 충렬왕 때부터 전해진다는 내린 소주를 먹을 수가 있다는데요. 강 국장은 소주 한 잔을 맛있게 먹을 요량으로 오랜 지인까지 불렀습니다. 친구와 함께하는 자리에서 마시는 고려의 내린 소주, 그 맛 어떻습니까?
아주 은은한 향이 이렇게 느껴지고 맛 자체도 별로 좀 담백하면서도 조금 깊은 맛이 좀 있어서 예, 아주 예, 좋습니다. 예.
깊은 맛이 있고요. 그 도수에 비해서는 엄청나게 부드럽고, 그래서 이게 전통 있는 어떤 품이 있는 지조 있는 뭐 이런 어떤 느낌.
식당 사장인 이경순 씨의 어머니인 왕무임 할머니는 고려 개성왕씨 31세 손입니다. 그녀는 대대로 내린 소주의 비결을 이어왔고 그 비결이 딸인 이경순 사장에게도 고스란히 전해진 것인데요. 과연 오랜 전통을 지켜온 내린 소주의 비결은 어디에 있을까요?
맛의 핵심은 밑술에 있다고 생각해요.
씨간장처럼.
예, 예. 물론 원료가 이제 쌀이냐, 뭐 옥수수냐, 수수냐, 뭐 이런 거에 따라서 다르지만은 그 밑술을 담아서 한 3년 정도 보관을 했다가 그 술을 가지고 소주를 내려야 향이 좋고 또 도수도 많이 나오고, 소주 내리는 날은 온 집안에 다 소주 향으로 가득해요.
그 좋은 향 저도 꼭 한번 맡으러 가겠습니다. 기다려 주시고요. 이제 마지막 연천 구경길입니다. 사실 연천에 와서 이곳을 빼놓을 수는 없겠죠. 유네스코 세계 지질공원으로 지정된 한탄강 주상절리길입니다. 어느새 민통선 안 양봉장을 같이 갔던 김 교수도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여러 코스 중 왜 이곳 연천 한탄강 주상절리 이 코스를 소개하고 싶었던 걸까요?
작년 12월 달에 전철 1호선이 개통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바로 전곡역에서 내려서 걸을 수 있는 연천 한탄강 주상절리길 이 코스가 되겠습니다.
아하, 한마디로 전철만 타도 올 수 있는 곳이로군요.
게다가 이 코스를 걷다 보면은 동두천에서 흘러나오는 신천과 한탄강이 만나는 일명 연천 두물머리까지도 만날 수가 있다고 합니다. 한탄강의 고고한 물길과 어울린 현무암 주상절리가 빚어낸 풍경을 보면서 걷는 길에는 정말 모자람이 없어 보입니다. 둘러보는 곳곳이 명소요. 압권의 볼거리가 펼쳐집니다. 이렇게 빼어난 경치를 화면으로만 만나려니 아쉬우시죠? 좋은 계절이 왔으니 직접 연천을 방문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길잡이로 나섰던 강정환 국장은 유튜브 통통미디어를 통해 연천의 다양한 이야기를 소개하고 있다고 하니까 한번 보고 가셔도 좋겠네요. 역사와 문화 그리고 아름다운 자연까지 어울린 연천에서의 동네방네엔 이제 마칩니다. 여러분 모두 모두 건강하세요.